완전 오늘 컴파니 모드네. 컴파니 모드. 일요일인데 나가보니까 컴퓨터 또 한 대 왔더라고요. 책 딱 두 단 썼는데, 두 문단. 이제는 뭐 놀랍지도 않은 이 선 막정리. 멋있네. 컴퓨터 이렇게 조립하는 게 멋있는 거. 후면팬이 떨어져 나갔네요. 후면팬이 진짜 수명이 다 했네요. 후면팬이. 파워, 아, 이거 옥션에 샀네. 이런 데다 컴퓨터를 왜 사냐고. 근데 이해가 안 돼. 좀 보고 사요, 보고. 컴퓨터 돈만 보고 사지 말고, 아, 10,000원, 20,000원 비싸다고 해도 좀 디테일하게 조립하는 데 있어요. 선 꽁꽁 묶는 데 말고, 선 꽁꽁 묶는 데 거기는 이렇게 조립하는 거나, 차라리 이렇게 조립하는 게 낫고, 꽁꽁 묶는 데는 거기는 하드도 하나 달기 힘들고. 비정격 파워는 아니에요. 완전 비정격 파워는. 한 싱글 레일이 아니라서 그렇지. 일단 이 컴퓨터는 뭐 때문에 보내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픽카드는 5770. 그래픽카드 이쁘게 생겼네. 팬이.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케이스가 세월의 흔적을 보여줍니다. 뭐 그래 써도 돼요. 뭐 이 케이스가 앞에 보니까 뭐 구형틱, 그렇게 구형틱 하지도 않아요. 괜찮습니다. 예. 여기가 녹서, 여기 녹슬 뿐이지. 일단 모니터에는 아무것도 안 나와요. 제일 먼저 램을 첫 번째다 꼽아보고 다시 켜보는 거죠. 뭐야? 아, 다시 인식하는구나. 다시 켤 거야 아마. 이게 뭐야? 어? 이제 눌러도 반응 없네? 전면이 왜 이렇게 안 눌러져? 됐다. 어라? 뭐지? 켜지려고 했다가, 켜졌다가 모니터는 안 나오지만 이번에는 켜지려고 했다가 꺼진다. 이거 떨어졌나? 아, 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켜졌는데, CPU 온도가 처음 켰으니까 별로 안 높으니까 쭉 돌아갔다가 이제 두 번째 켤 때는 온도가 높으니까 꺼진 겁니다. 자동으로. CPU가 2500. 이쪽이 구부러져 가지고 뽑혀 있네요. 처음부터 똑바로 안 꼽혀 있었던 겁니다, 지금까지. 왜냐면 이게 이렇게 잘못 꼽혀 있어야 이렇게 눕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제 똑바로 안 꼽은 겁니다. 지금까지 3개만 고정된 상태로 쓴 거예요. 다시 한번 켜봐야죠.
이건 여기는 윤활제를 뿌리는가 해야지. 왜 안 켜져? 내가 껐나 여기? 껐다. 아, 좀 켜자. 버튼 거지 같네 진짜. 떠라. 아, 안 뜨는구만. 그래픽카드 뽑아보면 알죠 뭐. 내장으로 연결을 해서 한번 켜볼게요. 내장 그래픽입니다. 뜨네요. 띠딕 띡띡. 그래픽카드 나온 거네. 아니면 인식 불량이던가. 윈도우 깨져 있네요. 이거 안전모드로 부팅해야 됩니다. 표준모드가 아니라. 방향키 올려서 이거 뜨면 안전모드로 부팅해야 돼요. 윈도우 7, 윈도우 10은 저렇게 안 떠요. 찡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 하드 소리입니다. 하드 바킹을 여기 하나만 달려있네요. 처음부터 하나만 달진 않았을 테고, 처음에는 업자가 여기 두 개를 달아, 여기만 고정한 것 같아요. 반대쪽 고정 안 돼 있어요. 반대쪽 고정 안 돼 있습니다. 하드도 한쪽밖에 고정 안 해놨어요. 이 미친놈. 일단 이거는 저희 그래픽카드가 인식 문제인지 아니면은 저게 이제 고장난 건지 확인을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오전에 온 컴퓨터랑 비슷하네요. 후면팬 바꾸고, 그래픽카드는 인식 에러인지 불량인지 확인해서 이제 교체하든가 하고, 아니면 저거를 다시 꼽든가 하고. 지금 SSD가 안 달려 있잖아요. 하드만 달려 있습니다. SSD 달면 되겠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제외하고 오전에 들어온 컴퓨터랑 똑같습니다. 다시 닦아서 해봤는데도 출력이 안 됩니다. 그래픽카드 나은 것 같아요. GTX 750을 꺼봤어요. 꺼보니까 인식됩니다. 소리 나네요. 예, 바로 뜹니다. 근데 이 컴퓨터 바탕화면을 보니까 오버워치가 있습니다. 오버워치 960 정도 꼈으면 좋겠는데, 지금 파워가 이게 듀얼 출력 16A거든요. 960 끼면 불안하죠. 돌아가긴 돌아갈 텐데 그 듀얼입니다. 예, 터질 것 같아요 나중에. 그래서 이렇게 750 같이 무전원을 달아야 되는데 950이나 100 달았으면 좋겠는데 100은 너무 비싸니까 950이 적당한데 950이 없습니다. 750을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통화를 해봤는데 이게 사용하던 컴퓨터 뭐 오버워치 지금 하고 뭐 이렇게 하는 컴퓨터가 아니라 업그레이드 그렇게 하려고 보낸 게 아니라 이거를 중고로 사왔답니다. 중고로 싸게. 그래서 배틀그라운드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대요. <laughs> 저 바탕화면에 있는 오버워치랑 좀 뭐 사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저기 지금 이 컴퓨터를 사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전 사람 거죠. 이전 사람 거. 아니 컴퓨터를 이 중고로 팔 때 저걸 다 지워야 되는 거 아니야? 참, 저 여자친구랑 뭐 발리 여행 간 것도 있는데. 근데 바탕화면을 제가 보니까 뭐 사진을 열어보진 않았어요. 바탕화면에 뭐 이렇게 허니문에서 이렇게 사진 폴더가 있잖아요. 근데 카카오톡 자동 로그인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영어 아이디가 있습니다. STH 뭐뭐뭐로 하는 아이디가 있습니다. 이거를 찾아줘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결혼 한 것 같아요. 왜냐면 허니문이라는 그 폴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뒤에 결혼 사진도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찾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통화를 해본 결과 배틀그라운드로 업그레이드를 해달래요. 그런데 이게 요청하신 대로 배틀그라운드로 제가 업그레이드를 할 텐데, 그래픽카드는 1060 3기가 끼기로 했죠. 1060 3기가 끼면 배틀그라운드는 충분한데 이 CPU가 i5 2500이에요. i5 2500이 배틀그라운드를 할 수 있는 거의 마지막 한계선입니다. 물론 그거보다 더 낮은 걸로 하는 사람도 있지만, i5 2500이 배틀그라운드 최소 프레임 방어를 그렇게 잘 해내지 못해요. 물론 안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뭐 Q9500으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데네브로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옵션을 좀 안 돌아가면 옵션을 좀 내려서 하시면 돼요. 8기가짜리 인식을 잘 했기 때문에 이제 램은 12기가로 하고 i5 2500에 타워쿨러 달고 GTX 1060, 960 달아도 되는데 960 달아도 배틀그라운드 잘 돌아가요. 그런데 CPU가 약하잖아요. CPU 약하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를 1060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중학교 1학년이니까 케이스는 이걸로 하면 됩니다. 흰색 R360 이걸로 새 걸로 하는 걸로 해서 새 걸로 해달라고 하셨죠. 새 걸로 하겠습니다. 파워는 600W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중딩 속이기죠. 중딩 속이기. <laughs> 이제 이거 쌀 사서 이제 여기서 쓸 수 있는 부분 싹 써서 이제 몇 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배틀그라운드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케이스만 딱 바꾸는 거죠. 원래 저기 중학생이나 여자들은 케이스가 바뀌면 새 건 줄 아니까, 컴퓨터가. 그리고 내부도 거의 새 거예요. 거의 내부를 뜯어본다고 해도 거의 새 것처럼 보여요. 이게 H61 보드가 뭐 이렇게 막 되게 구형 티가 안 나기 때문에. 다 조립하고 이제 변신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있는 것을 CPU랑 보드 그리고 램 4기가짜리 하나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30만원 중반까지 나와요. 이 업그레이드 하는 게. R360 케이스가 초딩한테는 딱 이게 만족감이 좋죠. 이게 앞쪽에 팬 두 개가 이 비닐을 띄면 더 괜찮습니다. 이 두 개가 이 안쪽으로 비춰요. 이게 안에가 전부 다 하얀색으로 이게 도장이 되어 있어서 이게 비춥니다. 그리고 타워쿨러도 일부러 색깔 있는 걸로 달았어요. 912 쿨러면 저기 i5 2500 시키는데 충분하죠. 여기 이제 그래픽카드만 요거 달면 됩니다. 요거는 1060 무상 한 1년 이상 남은 거예요. 그 팬이 하나짜리라 아쉽긴 한데 브랜드도 그냥 이게 말리 건가 그래요. 그런데 1060이 지금 무상 AS가 남아있는 모델이 몇 개 없어요. 아니, 많지가 않아요. 예전처럼. 다 무상 AS가 되게 짧게 남았어요. 뭐 2019년 8월까지고 막 그렇더라고요. 전부 다. 뭐 MSI나 뭐 이런 EM텍 거 무상 AS 6개월짜리 가격은 같은데 6개월 남은 것보다 차라리 만리 거 이거 1년 이상 남은 거 사는 게 낫죠. 2020년 이게 몇 월까지 나왔더라. 그런데 R360 케이스가 조립이 되게 어려워요. 이게 이 케이스가 제일 어려워, 조립하기가. 아니, 이게 이 파워를 갖다가 이 선 넣는 거를 여기를 너무 조그만하게 만들어놨어요. 구멍을 엄청 작잖아요. 여기로 다 집어넣어 이것도 힘들고, 이 케이스 조립 겁나 까다로워. 그리고 이 전면 그 오디오선이 짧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겨우 갑니다. 겨우. 이거 이 SATA선이 보이면 이 SATA선 밑으로, 이 밑에 있는 SATA선 밑으로 이걸 제가 내리고 싶었는데 선이 짧아서 이 사이로 넣어야 돼요. 이렇게. 근데 이 케이스로 이 정도 디테일하게 조립하는 사람도 몇 명 없어. 저처럼 겁나 디테일하게 조립하는 사람이라 이 정도 깔끔하게 하지. 일반적인 업자 이 R360 케이스에 조립하잖아요. 안에 겁나 복잡해집니다.